안녕하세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큐티 하이델, 하이델 교리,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의 이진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문에서부터 육십팔 문 두 번째 시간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두 가지 주제를 조금 다뤄볼게요. 첫 번째는 성례의 의미가 무엇인가? 두 번째, 성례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례의 정의 혹은 의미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례는 헬라어로 미스테리온인데요. 원래 신비를 의미합니다. 이 헬라어 단어가 바로 영어의 미스테리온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미스테리온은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의 말씀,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에서 보는 것처럼 비밀이라는 말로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이외에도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에 보시면 이 비밀의 영광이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례를 의미하는 미스테리온은 신성한 것, 비밀스러운 것을 가리키는 데 사용했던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이해할 때 성경에서 성례는 하늘의 신비한, 신비한 것을 땅에 펼쳐 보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성례가 무엇인지 생각할 때에 먼저 이 성례가 하나님이 하늘의 것을 땅에 보여주시는 방식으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육십육 문답에서 잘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요. 성례는 복음의 약속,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성례란 하나님의 비밀을 육체를 입은 사람의 방식으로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성례를 생각할 때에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 이것이 하늘에 속한 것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하늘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어, 성례라는 건 뭐냐면 베풀어 주는 거니까, 하늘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는 거니까 이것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표징이 있겠죠. 표징. 그것이 뭐냐면 노아의 무지개 같은 겁니다. 노아의 무지개 같은 경우에도 뭐냐면 표징이에요. 표징. 또 그것이 원래는 성경에 보면 바울이 삼층천에 있던 하나님의 보좌 옆에 있던 것이 무지개였는데, 하나님이 노아의 약속을 맺었을 때의 그 약속의 표징으로 하늘에 있는 것을 땅에 내려 보내준 것이 바로 무지개라는 거죠. 할례도 마찬가지예요. 할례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징이죠. 그리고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안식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지켜야 되는 그 삶을 안식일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성례라는 것이 뭐냐면 하늘에 있는 것을 땅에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것, 보여주는 것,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성례에 대한 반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왜 성례하면서 반응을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해야 되냐는 그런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는 아까 조금 전에 이 성례가 하늘의 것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이 그것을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감사하게 받기만 하면 되는데 왜 우리가 여기에 반응을 해야 되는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쌍방성에 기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약속이라는 것은요, 한 명이 즉흥적으로 약속을 하지만 그 약속에 대한 반응은 똑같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약속하는 걸 잘 보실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할 때 그 약속의 표징으로 동물을 돌로 쪼개고 둘로 쪼개고 그 앞에 놔두죠. 그러면 하나님이 불에 지나가죠. 그러면서 그걸 다 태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똑같이 반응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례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면 우리도 거기에 따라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십자가 사건도 뭐냐면 십자가에 예수가 못 박혔지만 그 십자가는 사실은 예수가 못 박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언약을 쟁취하셨지만 그 십자가가 결국엔 예수의 십자가이기도 하지만 그에 따른 반응으로 나의 십자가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십자가 자체가 우리에게 쌍방적 언약 관계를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또 베드로전서 삼 장을 한번 보시면 이 삼 장에도 보면 쌍방성이 있는데요. 자, 이 언약이라는 것은 원래 그것을 듣는 사람에게나 듣지 않는 사람에게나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형태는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그분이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천사처럼 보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마귀처럼 보인 것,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신자에게나 불신자에게나 똑같은 모습입니다. 외관상으로 똑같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은혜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뭘까요? 형벌입니다. 형벌. 우리에게는 주님이 오셔서 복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 자체가 재앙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이 오는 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둘 다 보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재림이 축복이죠. 왜? 이제는 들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니까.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이게 저주라는 겁니다. 왜? 이로부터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심판대 앞에 본인이 서야 되기 때문에 음, 형벌이라는 겁니다.
자, 이것도 똑같다는 겁니다. 노아의 홍수, 노아의 물도 그랬죠. 예. 이 노아의 물이 하나님 앞으로 노아의 입장에 봤을 때는 은혜죠. 왜냐하면 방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으니까 은혜가 되는 거고, 세상 사람들 앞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되는 거죠. 홍해를 통과할 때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홍해를 통과하여 구원을 받았지만 바로의 군대들은 거기에 빠져 죽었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홍해는 구원의 통로였지만 어, 이 바로와 또 이집트 군대에게는 저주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구원받은 이들이 항상 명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안락하게 구원받은 것이 아님을 안다면 우리는 항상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하자면 우리의 구원은 빌립보서의 말씀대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얻은 구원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죽음을 통하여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큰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건지셨는지를 생각할 때 우리의 반응이 결코 뜨뜻미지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와 성찬의 차이를 조금 아시겠습니까? 세례라는 것은, 성찬이라는 것은 그것이 하늘에 속한 것인데 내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은혜로. 그래서 여기에는 감동이 있어야 돼요. 감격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반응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반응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야고보서도 말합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그것을 그러면 보여라. 반응하라는 겁니다. 내가 반응함으로 믿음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 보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행함으로 또 반응함으로 나타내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